안녕하세요. 여러분, 여름철 대표 과일 참외. 아삭하고 달콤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시죠? 그런데 말입니다. 참외를 드실 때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. 바로 우유와 같은 유제품입니다. 왜일까요? 참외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는 과일인데 우유는 단백질과 지방이 많아 소화 과정이 느립니다. 즉, 소화 속도가 서로 다르다 보니 위 속에서 음식이 뒤엉켜 소화불량, 속쓰림, 설사 같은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이라면 단 한 번만 먹어도 탈이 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닙니다. 참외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차가운 우유가 더해지면 위와 장이 급격히 냉해져 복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참외 우유 조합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다면 참외는 무엇과 먹어야 할까요? 참외는 수분과 칼륨이 풍부해서 단독으로 먹을 때 갈증 해소와 이뇨 작용에 탁월합니다. 또는 토마토, 사과처럼 소화가 잘 되는 다른 과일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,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음식 궁합을 아는 것입니다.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죠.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여름철 달콤한 참외, 절대로 우유나 아이스크림 같은 유제품과 함께 드시지 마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위장을 지키는 지혜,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